십삼 번부터 봅시다. <clears throat> 십삼이야. 네. 이천십구 학년도 수능 문과의 삼십 번이었고요. 이거 맞추면 이제 백 점. 다 이렇게 되는 거지 뭐. 알았지? 네. 음. 자, 일단 최고차항 계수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니까 가자. 에프엑스 뭐야? x 삼 승 더하기, 그죠? 그 다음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일인 이 차 함수니까 이 차 함수 지엑스는 얘들아 빼기 x의 제곱에 플러스 용기를 내볼게. 이렇게 쓸게요. 됐어. 이제 가번 조건 보자. 가번 조건 보니까 원점에서의 접선과 지엑스의 이 영에서 접선이 모두 x축이래. 오, 이런 거야 얘들아. 음, 와서 가번을 푸니까 지엑스는 결정이 끝났네요. 아, 지엑스 뭐지라? 마이너스 x 빼기 이의 제곱이었던 거야. F가 아직 결정이 안 될 것 같아. F의 후보는 몇 가지야? 세 가지죠. 그치? 어, 먼저 해라. 이거 가능하지? 음, 그 다음에 요거 가능하죠? 또요. 이게 되죠. 그래서 가번을 푸니까 후보가 몇 마리야? 세 마리야. 그러면 잘 만들어진 문제라면 나번을 풀었을 때 후보가 두 마리, 다번 풀면 후보가 한 마리로 결정되지 않겠니? 평가원 킬러는 약간 그런 성향을 좀 가지고 있어. 네. 그럼 이제 나번 조건 볼게요. 나번 조건은요, 이 영에서 에프엑스의 그은 접선의 개수가 몇 개? 두 개야. 그럼 이제 검증할게요. 노란색부터 하겠습니다. 노란색이랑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야. 크로스 터치하죠. 여기가 이가 있을 거 아니야? 접선 몇 개 그을 수 있어? 세 개를 그을 수가 있죠. 여기 하나지. 그 다음 여기 하나죠. 그 다음 여기 하나죠. 탈락이네요. 안 되지. 노랑이가 탈락이 됐어요. 그 다음 파랑이를 보죠. 파랑이 보시니까 파랭이가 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이 영에서 접선 긋겠습니다. 접선 몇 개야? 두 개죠. 오케이. 빨강색을 보자. 빨강색이라 이렇게 된 거지. 일단 먼저 이가 여기 있으면 안 되지. 하나, 둘, 세 개니까. 이가 여기 있으면 가능이죠. 하나, 두 개니까 가능. 요 사이에는 안 되지. 이걸 체크하라고요. 되는 게 있어, 얘들아.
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이가 있으면 얘들아 이거 가능하고 뭐 가능해요? 이거 가능하지. 그러니까 일단 빨갱이가 세모라고요. 나번 푸니까 확실히 뭐야? 노랑이가 안 된다는 건 알겠지. 그러니까 이제 가번에서 후보가 세 마리였는데 나번을 푸니까 후보가 두 마리로 좁혀진 거야. 이제 답은 조건 뭐예요? F와 G의 교점 몇 개? 한 개 해야 돼. 탈락이죠. 맞아. 이가 여기 있어. 그럼 이차 함수는 이거잖아요. 교점 몇 개? 하나, 둘, 세 개지. 이가 여기 있어. 교점 몇 개야? 또 세 개지. 탈락이야. 답은 얘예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이차 함수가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풀게요. 삼 차 함수가 이야 가죠. 그다음 이 차 함수가 이지. 이거죠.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사지. 근데 그 사이에 직선을 긋는데 직선이 y절편이 마이너스 이야 얘하고 접하는 거잖아. 기울기 최소가 여기겠지. 최대가 여기일 거 아니야. 그럼 이쪽 밑에 거는요. 그냥 판별식 처리하겠습니다. 마이너스 x 빼기 이의 제곱은 케이엑스냐? 어. 케이엑스 빼기 이잖아. 넘어가면 얼마야? x제곱에 플러스 k 빼기 사의 x에 플러스 이 이퀄 영이에요. 그러면 k 빼기 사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판별식이니까 팔이야? 팔이 빵이네요. 그럼 k 마이너스 사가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죠? 그러니까 k는 얼마야? 사 풀마 이 루트 이인 거야. 뿔이야 마야? 마야죠. 왜? 뿔은 어딜까? 뿔은 여기죠. 이거지. 그러니까 이때 기울기 얼마야? 사 빼기 이 루트 이인 거야. 그 다음 요때는요. 삼 차니까 t, t의 삼승을 가정하고요. 요 두 점을 이은 기울기와 접선 기울기 하도록 하자. t 분의 t의 삼승 플러스 이는 삼티의 제곱. 그러면 이티의 삼승이 이냐? t가 일이네. 얼마야? 기울기 삼이죠. 그래서 얘랑 얘를 뭐 하래? 빼래? 빼래요. 음. 여기서 이걸 빼자 얼마야? 빼니까 일 빼기 이 루트 이지? 이거 제곱 일 플러스 얘 제곱 사. 정답은 오.
아니 끝에 계산은 필요 없어. 근데 중요한 게 이렇게 후보를 좁혀나가는 걸 이해가 돼요, 이게? 어, 이런 게 삼십 번이라고요. 이게 이십이 번이라고니까 이런 게 이제 여러분들 수능에서. 오케이. 음. 십사 번 보죠. 십사. 에이치엑스가 piecewise인데 에프엑스고 지엑스야. 에프엑스 언제? x가 영 이상, g는요 x가 영 미만이죠. 그 다음 조건 뭐예요? 에이치엑스가 연속이래요. 연속이니까 어떻게 돼? 에프 영과 지 영이 같다잖아. 그래? 아니면 쌤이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뺐을 때 x, 큐엑스 쓸 수도 있는 거지. 여튼 기역은 참이죠. 그 다음 니은도 참이지요. 그치? 네. 그 다음 이제 디귿 볼게요. 디귿 뭐야, <clears throat> 디귿은 F'의 제로와 G' 제로를 곱했을 때 음수야. 그럼 이게 라 뿔, 마 아니면 마, 뿔이라는 얘기잖아. 그럼 증감표상에서 이런 의미 아니니? X가 있으면 점점점 오고 여기에 영이 있을 거냐? 맞아. 그럼 여기가 H'의 X고 요게 에이치엑스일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게 라 뿔마야. 그럼 뭔데? 영의 왼쪽이 G야, 영의 오른쪽이 F인 거잖아. 마, 뿔이죠. 그럼 감소하고 증가하는 거니까 극소죠. 반대로 이게 맞뿔이면 여기가 뿔, 마란 얘기잖아. 증가해서 감소니까 극대지. 그래서 답은요, 기역, 니은 다 옳은 보기입니다.
그 값을 말하는 거.
맞지, 얘들아? 그러니까 극대, 극소는요, 미분 가능성과 원래 연관이 없는 개념이야. 그러니까 봐라. 니들 여기에 숨어 있는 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여기서 숨어 있는 말이 에이치엑스는 x equal 영에서 미분이 안 됩니다라는 게 숨어 있는 말이라고요. 맞잖아. 니은 봐봐. 니은이 뭔데라? 니은이 미분 가능이잖아. 두 값이 같아야 돼. 근데 지금 곱해서 음수란 말은 얼마나 맞불이니까 안 같잖아. 그러니까 이게 미분 불가라고요. 그리고 디귿은 뭐야? 미분 불가능한 극점이라는 거야.
됐나요? 네. 넘어가서 십오 번 보죠. 얘들아, 십오 번과 십육 번을 잘 한번 비교해봐. 십오 번이 언제 문제야? 이천칠 년 수능이야. 십육 번은요? 이천이십 년 수능이야. 십삼 년 만에 똑같은 문제가 부활했고요. 쌤은 이십 번 문제 풀 때, 그러니까 십육 번 문제 풀 때 십 초가 안 걸렸어. 어, 나는 십오 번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야. 어, 십오 번은요, 개념 강의에서 진짜 쌤이 열심히 설명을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이거 결론만 좀 써볼게요. 봐라. 십오 번이 지금 보니까 함수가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요. 얘가 이렇게 된 상황이야. 요게 y는 에프엑스예요. 잘 보세요. 영에서 뭐지, 얘들아? 점프하는 불연속이죠. 그래. 나 지금 디귿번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음, 디귿에서 요게라 영에서 미분 가능하기 위한 최소의 자연수가 이인 건 모르잖아. 일단 영에서 뭐야? 불연속이야. 점프. 됐어. 쌤 이제 여기다가 x를 곱할게. 까지 봐. 에프엑스식이 뭐래요? 일 빼기 x죠. 그 다음 x제곱에 마이너스 일이고요. 삼분의 일이야? 삼분의 이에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러면 이제 쌤이 x, 에프엑스를 한번 해볼까? 식 써봐. 도와줘. 얼마야? x 빼기 x의 제곱이야. x 삼승 빼기 x야. 삼분의 이에 x 사승 빼기 x라고요. 그려볼게. 이거 얘들아. 최고차항이 음수지? 어, 음수에서 그래프가 요거 아니야, 얘들아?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근데 이제 영보다 작은 쪽만 쓰는 거니까 이렇게 돼요. 얘는요. x제곱으로 묶어내니까 x 빼기 일이죠. 그러니까 그래프가 아니라 이거지. 그리게 요거죠. 뭐 뒤에는 일, 영을 지나네요. 잘 올라가겠지 뭐. 됐지? 민재야? 뭐야? 연속이지만 미분이 안 되지요. 그렇지. 주라.
F'의 영의 오른쪽은 뭔데? 영이잖아. 우미분 계수. 근데 좌미분 계수는 뭐예요? 이거니까 플러스지. 영이 아니잖아. 미분해봐. 얼마인데? 미분하니까 어, 일 빼기 이엑스 영 집어넣으니까 일이잖아. 일. 그러니까 영의 왼쪽 기울기는 맞지 얘들아? 일엠. 그럼 쌤이 x제곱의 에프엑스를 볼게요. 이제 신환이 모르죠. 뭐야? x제곱 빼기 x의 삼 승이야. 얘는요, x 사 승 빼기 x제곱이야. 그럼 이거 뭘로 해라? x제곱으로 묶어내면 일 빼기 x죠. 영 근방만 보자. 이거 아니야? 얘는요? 이거지? 응. 뭐 이렇게 되는 거냐, 얘라? 초창 양수니까 이런 식으로 돼요? 네. 그럼 이제 왼쪽은 얘들아 요거지. 오른쪽도 이거지. 응. 드디어 영에서 미분이 가능한 거지. 됨. 그리고 개념반 강의에서 요 문제는 잘 보세요. 그러니까 첫 번째 풀이는 그냥 풀었고 두 번째는요, 차의 함수를 이용해서 또 자세히 풀었던 기억이 나요. 네, 그럼 이제 십육 번 문제를 보자. 십육 번도요. 일단은 그냥 풀고 나서 쌤이 의미를 좀 말해줄게요. 십육 번 에프엑스가 식 도와줘. 빼기 x야. x가 영 이하지. x 빼기 일이에요. 얼마? 영보다 크고 x가 이 이하일 때 이엑스 마 삼이야. 언제 x가 이보다 클 때 얘하고 뭐야? 피엑스인데요. 피엑스는 다항식이야. 다항식은 아니라 전 구간 연속이며 전 구간 미분 가능할 거 아니야. 일단은 그려보자. 그려보니까 이게 요거야. 요렇게 왔어. 그 다음 됐죠?
그 다음 이거지. 그럼 이제 십오 번의 기억을 잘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이 함수가 미분 가능하려면 뭐 해야 돼? 응? 답이라고 이렇게. 영에서 불연속이지. 그럼 x를 한 마리 곱해 뭐가 돼? 연속이 돼요. x를 두 개를 곱해 뭐가 되는 거야? 미분 가능이 되는 거야. 그 다음 이건 뭐야? 연속이지? 몇 개? 영이 하나만 있으면 돼. 응. 그래서 답이 기역, 니은, 참, 디귿, 거짓 이렇게 바로 나와야 되는 거야. 응. 근데 이제 그냥 풀어볼게. 자, 먼저 봐요. 기역은 뭐야? 라? 요 함수가 연속이면, 그러니까 잘 봐라. 이거 연속이면 피 제로가 영인지 물었어. 역하면 안 돼. 어? 네, 그럼 이제 얘라 불연속의 의심점이 어디야? 영이잖아요. 오케이? 어, 그럼 이제 영의 왼쪽과 영과 영의 오른쪽을 볼게요. 이거 뭔데, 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려고 하는 함수가 뭐야? 피엑스 곱하기 에프엑스잖아요. 응. 그럼 이제 요거는요, 피 제로 곱하기 에프 제로 아니야? 얘는 뭐예요? 피 제로 곱하기 이제 에프 제로인데 극한을 봐야죠. 영의 왼쪽으로 들어와. 영의 왼쪽. 영. 오른쪽은요? 마 일. 고로 얘들아 피 영이 영이어야죠. 되나요? 어. 이걸 쌤이 표현 좀 그렇다. 그러니까 영의 왼쪽과 오른쪽 따질 때라 P는 다항식이니까 전고 연속이야. 그냥 함수값 처리하세요. 피 영이고 피 영이에요. 곱하기를 영의 왼쪽은 영이고 영의 오른쪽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네요. 돼? 그 다음 이제 니은 볼게요. 니은은 뭐야? 라? 피엑스 곱하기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하면 피 투가 영인지 물었어. 그럼 얘라 보자. 지금 미분 불가능의 의심점이 얼마야?
영이랑 이지. 맞아? 그럼 이제 요거 해라. 어차피 쌤 도함수의 연속으로 쓸 거야. 미분해 얼마야? P prime x 곱하기 fx 플러스 px 곱하기 f prime의 x잖아요. 이제 영의 왼쪽과 영의 오른쪽을 보자고요. 영의 왼쪽 어디로 가? 영의 왼쪽 영이잖아. 맞지? 플러스 피영이 영이지. 기역에 의해서. 됐죠? 그 다음 오른쪽 봐, 얘들아. F의 영의 오른쪽 마일이지. 그러니까 마 P prime 제로야. 그 다음 이거 영이지. 그러니까 P prime 제로가 영이야. 피영이 영이고 P prime 제로 영이네. px 뭐예요? x제곱에 qx지. 그럼 이제 이의 왼쪽과 이의 오른쪽을 가자. 이의 왼쪽 얘들아. 이게 뭔데? F의 이의 왼쪽 일. 맞지? 그러니까 이제 이게 P prime의 이. 그 다음에 이의 왼쪽 기울기면 일이지. 피투. 이제 이의 오른쪽이야. P prime 투의 이의 오른쪽 일이지. 그 다음 플러스 피투 곱하기 이제 기울기의 오른쪽이 이인 거잖아. 맞아? 그럼 이제 얘랑 얘가 지워지고 뭐야 돼? 피투가 빵이어야 되네요. 고로 뭐야? 피엑스가 x제곱에 x 빼기 이의 qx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피투가 영인 거 맞잖아? 안 벗어나지? 쌤이 처음에 한 거랑. 그래요? 네. 그럼 이제 디귿 보자. 디귿이 뭐 해야 돼? 디귿은 에프엑스를 제곱을 해야죠. 그럼 이제 에프엑스의 제곱식을 써볼게. x제곱이야. 언제 x가 영 이하일 때. x 빼기 일의 제곱이야. 언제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 다음 이엑스 마 삼의 제곱이야. 언제 x가 이보다 클 때라고 되어 있어. 그래봐.
요거죠. 얘는요? 이거지 않나요? 그 다음에 요따가 얘들아 이를 넣으니까 일이지. 이분의 삼이니까 이 정도냐? 뭐 이렇게 됐지. 니은과의 상황이 똑같지 않나요? 영에서 불연속이야. 제곱 함수도 영에서 불연속이야. 즉 영이 몇 개 필요해? 두 개 필요한 거야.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 영이 몇 개 필요해? 하나 필요한 거야. 그래서 일로 올 때 얘들아 곱하기 x제곱을 해야 되고요. 이제 얘가 미분을 하려면 곱하기 x 빼기 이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이 틀린 거야. x 빼기 이가 두 마리까지 필요가 없다는 거지. <coughs> 오케이? 어, 그래서 이제 십오 번과 십육 번을 잘 비교하세요. 지나갑니다. 십칠 번. 십칠. 최고차항 계수 일 인 삼 차 함수야. 그 다음 최고차항 계수 이 인 이 차 함수니까. 됐죠? 다음 조건 만족해. 한번 보니까 F알파는 G알파이고요. F 프라임 알파는 G'의 알파이면서 빼기 십육이야. 해석해 빨리. 무슨 말이야? 요거하고 요게. 어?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x equal 알파에서 뭐 해요? 접한다야. 그 말은 쌤 이제 새로운 함수 에이치엑스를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는 차의 함수로 잡았을 때 이 차의 함수는 뭔 일이 벌어져? x 축과 x equal 알파에서 접하는 거예요.
돼. 그 다음 이제 나번 조건 보니까요. 나번 조건이 F'의 베타는 G'의 베타인 동시에 십육이야. 이건 뭔 말이야? 이건 뭔 말이에요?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x equal 베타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같단 얘기지. 그 말은요. 쌤이 에이치엑스를 똑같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로 도입을 한다면은 이 녀석이 무슨 말이야? x equal 베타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라는 거예요. 맞아? 그러니까 요 경우를 만족하는 함수가 몇 개야? 두 개인 거야. 알파, 베타, 감마 이던지 아니면 감마, 베타, 알파인 거라고요. 둘 다 식은 똑같지? 식은 뭐야? 에이치엑스가 x 빼기 알파의 제곱에 x 빼기 감마인 거예요. 맞잖아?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에서 최고차항 계수 이인 이 차를 빼. 여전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인 거니까요. 그럼 우리가 안 쓴 게 뭐예요? 안 쓴 게 다? 요게 십육, 이게 빼기 십육이라는 저 수치를 안 쓴 거지. 응? 그러면 얘들아, F를 쓸까 G를 쓸까? 그러니까 내 말은 얘들아, 이걸 쓸래? 아니면 이걸 쓸래를 묻는 거야. 나는 G를 쓰고 싶어. 아니, 일단 아무래도 F는 삼 차야. G가 이 차야. 이 차가 다루기 더 쉬운 거잖아. 그리고 이거 아니야, 얘들아? 결국에는 이렇게 되어서 요게 지엑스인데요. 아까 얘들아 삼 번인가 사 번 문제에서 기억나? 여기가 접선 기울기가 빼기 십육이야. 이게 접선 기울기가 십육이야. 같은 위치라는 거지. 그러니까 선생님 봐. 옆으로 y equal k를 그었을 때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인 거예요. 그래서 gx 마이너스 k가 뭐 돼? 두 배의 x 빼기 알파에 x 빼기 베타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저 수치가 십육이라고 쓰자. G prime 베타는 뭐예요?
응? 이걸 지워야지. 두 배의 베타 빼기 알파야. 그게 십육이라고요. 따라서 베타 빼기 알파 얼마? 팔이야. 미분한 게 필요 없지, K는. 됐어? 즉 얘들아 봐봐. 베타에서 알파를 뺀 게 팔이라고요. 안 되지. 이게 얼마라고? 팔이라고요. 그럼 또 우리 전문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얼마야? 십이야. 그래서 내가 쓸게. H star X가 얼마예요? X제곱에 X 빼기 십이인 거라고요. 이거를 원점으로 갖다 옮기자는 거야. 그럼 이제 구하라는 게 뭐야? 민지야? 구하라는 게 G의 베타 플러스 일 빼기 F의 베타 플러스 일이죠. 이 말은 마이너스 H의 구 아니야? 베타 팔이니까. 그러니까 요 말이죠. 이따가 아니라 구를 집어넣으면 얼마야? 팔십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정답은 이백사십삼이었어요. 됐어요? 네. 어, 이게 여러분들 이천십팔 년 유월달 문과의 삼십 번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쌤이랑 이번에랑 미분 킬러는 다 보게 될 거야. 어. 십팔 번 가죠.
알겠어요.
응? 네?
이십오 번에 다 해먹은 거예요.
네.
아, 이게 다요.
십, 몇 번이야 이제? 팔 번이야? 한번 끊자.
여섯 시 반.